여름철, 아이들의 땀 때문에 반창고가 쉽게 떨어져 고민이 많으신가요? 피부에 자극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주목하세요. 플라잉웨일즈 쿨케어 썸머 키즈 겔밴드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접착력을 자랑하여 여름철 땀에도 끄떡없습니다. 또한 민감한 아이들 피부에도 부드럽게 밀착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은 2026년까지 보장되어 언제든지 믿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여름 상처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필수템, 플라잉웨일즈 쿨케어 썸머 키즈 겔밴드로 여름의 걱정을 덜어보세요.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여름철, 해충 걱정에 마음이 무겁지 않으신가요? 특히 물놀이 시 팔찌를 벗어야 하는 번거로움까지 더해져 고민이 되실 텐데요. 이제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아텍스 썸머링 팔찌는 디이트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 아이들에게 안전하며 방수 기능으로 물놀이나 비 오는 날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캐릭터와 색상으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름철 필수 아이템, 아텍스 썸머링 팔찌와 함께라면 해충 걱정은 날려버리고 즐거운 추억만 쌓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텍스 썸머링 팔찌로 아이들의 여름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포켓몬과 함께하는 안전한 여름 모험. 여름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모기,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유지하기 위한 특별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태양생활건강의 포켓몬스터 모기퇴치 패치는 귀여운 포켓몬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친숙함을 더하고 자연에서 유래한 시트로넬라 오일로 안전하게 모기를 쫓아냅니다. 대용량 136매로 긴 여름 동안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 걱정 없는 계절을 제공합니다. 이제 포켓몬과 함께하는 즐거운 여름을 준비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